제목은 출애굽의 기적입니다. 오늘 그 성경 구절이 너무 길어가지고 5장 1절에서 12장 46절까지 말씀인데 너무 길어가지고 오늘 못 읽었는데 어떤 내용이냐?
음, 네.
우리 다 잘 알고 있는 10가지, 하나님이 10가지 기적을 일으키셔서 광야에서 나오는, 그래서 피제사 드리러 가는, 그리고 40년 동안 계속 방황하다가 결국엔 가나안 들어가죠. 그 내용을 담은 성경 구절인데 오늘 말씀 들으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서론으로 우리가 출애굽하면 아, 애굽에서 빠져나왔네? 이제 노예 아니네? 그냥 이렇게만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사건을 영적인 눈으로 근본적인 의미를 알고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우선 바로왕 있죠. 바로왕이 그 모세랑 아론이 가가지고 하나님이 이런 이런 재앙을 내릴 것이다. 우리를 그 사흘길쯤 가서 제사 드리도록 해줘라. 이렇게 말을 해도 절대 보내주지 않아요. 10가지 재앙까지 끝나고 난 후에 보내주거든요. 근데 그렇게 절대 보내주지 않는 그 바로왕은 사실 우리가 피제사 드리는 게 그냥 단순히 뭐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이런 게 아니잖아. 진짜 400년 동안 노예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놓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 언약을 놓치고 있었던 백성들이 그 언약을 다시 회복하겠다 이 운동인데 바로가 절대 그걸 못하게 하잖아요. 그런 걸 보면 바로는 사탄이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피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못하게 만드는 사탄이고요. 그리고 애굽은 바로왕이 통치하는 세상이잖아. 사탄이 통치하는 세상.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이스라엘이 그 애굽의 노예예요, 지금. 왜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믿는 사람들이 왜 사탄이 장악한 세상의 노예가 됐을까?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비언약을 놓쳤기 때문에. 우리 강단 말씀에서도 나왔죠. 출애굽기 1장 5절 말씀 나왔었죠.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그 말이 진짜 언약 가진 사람들이 다 죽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이 대가 끊겼다는, 후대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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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야 됐던 그 언약이 끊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피언약을 놓쳤기 때문에 우리가 사탄이 장악하는 그 세상의 노예가 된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복음 하나 놓치면 세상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선생님도 그랬어요. 선생님은 복음 가지고 있었지. 하나님 자녀인 거 알았지. 근데 그 복음이 오직 복음이 아니라 약간 희미한 복음? 아니면 뭐 복음도 잡고 요것도 잡고 요런 복음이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내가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이 세상에 태어나서. 그래서 아, 내가 다른 애들이 어떻게 사는지 봐야겠다 하고 다른 애들이 사는 걸 봤어. 애들이 막 자격증도 따고 막 자기의 커리어를 위해서 엄청 열심히 하는 거야. 그래서 오, 저거다 저거다 해서 선생님도 자격증을 막 열심히 따야겠다 생각해서 자격증 공부도 하고 매일 일 끝나고 와가지고 공부하면서 막 갓생이라잖아요. 갓생. 갓생 살아야겠다 하면서 엄청 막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똑같이 살면서 아, 이게 결국에는 우리가 태어난 게 성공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세계복음화 하려고 태어났잖아. 근데 내가 어느 날 보니까 아, 성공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진짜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이 사는구나. 이게 진짜 세상의 노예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온데간데 없어. 하나님이 나를 증인 되리라 하셨는데 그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나 혼자 잘 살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있는 내 자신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근데 딱 예수 그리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았을 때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구나. 사실은 나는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하려고 부르셨고 내가 세상 사람들처럼 살 필요가 없구나. 나는 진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대로 그렇게 살면 되는구나 라는 결론이 딱 나더라고요. 이런 거를 보면서 내가 아, 하나님은 좀 비약적인 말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내가 돈 많이 벌고 내가 잘 사는 데는 관심이 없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오직 내 구원사역 그리고 세계복음화 여기에만 관심이 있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근데 하나님 믿으면 다 하나님이 주시는데요? 그 안에 다 있는데요? 라고 말을 하잖아요. 세계복음화에 필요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야. 그래서 아, 내 인생의 목표가 잘 살고 내가 행복하게 살고 여기에 있을 필요가 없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세우셨잖아요. 모세를 세우셔서 피언약, 예수 그리스도 피제사를 회복하게 하셨듯이 우리 렘넌트들한테도 이 예배 시간이 그리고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그 말씀, 그 메시지들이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아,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구나, 내가 이것만 붙잡으면 되는구나 이런 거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본론으로 들어가면 애굽의 열재앙의 근본 의미는 무엇일까요? 라고 말씀이 적혀 있죠.
선생님 아까 전에도 말했듯이 하나님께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했잖아. 400년 동안 없어졌던 그 예수 그리스도 언약, 피제사 언약을 회복하게 하시려고 모세를 세우셨어요. 근데 사단이 발악을 하죠. 그 피제사를 못하게 하도록 발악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10가지 재앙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10가지 재앙은 물이 피가 돼서 이제 먹을 물도 없는 거야. 마실 물도 없고 그냥 다 핀 거야. 모든 물들이. 그렇게 재앙을 내리시고 또 개구리가 온 지면을 덮은 거죠. 그래서 잘 때도 옆에 개구리 있고 일어나서 씻는데도 옆에 개구리 있고 온 세상이 개구리였어요. 그리고 티끌이 땅, 우리 먼지 너무 많잖아. 여기도 티끌이 엄청 많잖아요. 그 티끌이 다 이가 된 거야. 이가 막 몸이랑 머리랑 있으면 너무 괴롭겠죠? 간지럽겠죠? 그 이가 됐고, 그리고 파리가 온 세상을 덮었고, 그리고 애굽 사람들이 가축을 키웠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농사를 지었겠죠. 농사를 지어서 살았겠죠. 근데 그 가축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재가 악성 종기가 돼서 또 사람들을 괴롭히고, 그리고 우박이 내리고 메뚜기가 온 지면을 덮고, 요때까지도 바로는 절대 보내지 않겠다, 안 보낸다 라고 계속했어요. 그러다가 신하들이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바로님 이러다가 진짜 우리 다 죽는다. 지금 바로님 때문에 바로님이 이렇게 고집 부려가지고 우리나라 다 망한 거 모르냐. 제발 저 이스라엘 백성들 나가게 해라 라고 막 말을 해요. 근데도 바로가 그래 나가게 해주겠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마음을 돌리고 계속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언약, 피제사 못하게 끝까지 발악하면서 잡는 거야. 우리 발목을 잡는 거야. 사단도 지금 똑같아. 우리 렘넌트들이 많은 문제가 있을 수 있어. 뭐 엄마, 아빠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가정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친구 문제, 아니면 공부 문제, 뭐 학교 문제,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그 문제를 주시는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그 문제를 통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깨닫게 하시려고 그 문제를 주시는 건데, 사단은 계속해서 썩게 만드는 거야. 야, 봐라, 문제 장난 아니지? 너 왜 이렇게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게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맨 마지막에 재앙이 처음 난 것의 죽음이었잖아요. 근데 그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 길이 있었죠. 뭐냐면 양을 잡아서 그 양의 피를 문지방에 바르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저주가 뭐라 그래야 되지? 넘어간다고 하셨죠. 그래가지고 그 유월절이잖아요. 유월절. 그 일이 있을 때 믿는 사람들은 다 발랐겠죠. 문지방에 양의 피를 잡아서. 근데 소피 잡아가지고 바른 사람은 어떻게 됐을까?
재앙이 넘어갔을까요? 재앙이 안 넘어가고 죽었을 거예요. 처음 난 것은 다 죽었을 거예요. 오직 양의 피로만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그 양의 피를 발랐을 때, 결국에는 모든 저주가 무너지고, 그리고 바로 왕이 출애굽해라. 내가 있는 거 없는 거 다 줄 테니까 출애굽해라. 이렇게 결국에는 해방이 됐었죠. 근데 이거를 보고 렘넌트들이 아, 피, 물피 되고 개구리 되고 뭐 티끌 이 되고 너무 괴롭잖아 몸이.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흑암이 되고 처음 난 게 죽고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 바로가 힘들어서 내보냈구나. 그냥 견디다 견디다 못해가지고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힘들어서 그래 가라 가라 이렇게 내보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진짜 피언약 다른 거 다 붙잡았을 때 안 됐잖아요. 다른 재앙이 다 왔을 때 안 됐는데 그 피 발랐을 때 그때만 하나님이 해방시키셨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아, 진짜 피 바르는 날, 오직 예수 그리스도 붙잡는 날, 그때 해방되는구나. 내가 다른 거 붙잡을 때 해방되는 게 아니라 진짜 피 바르고 예수 그리스도 그거 붙잡았을 때 해방되는구나. 그래서 서론에서 말했듯이 희미한 복음, 섞인 복음 그런 게 아니라 오직 복음 붙잡을 때 우리 인생이 해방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재앙들이, 10가지 재앙들이 믿지 않는 자, 애굽 사람들한테는 완전 재앙이었죠. 근데 믿는 자한테는 기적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사단의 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하나님이 건져내시는 그 구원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한테 그 재앙도 우리가 아, 힘들어 죽겠네. 진짜 아, 이거 왜 있어야 돼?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라 진짜 오직 복음 누리도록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 되도록 하나님이 주신 재앙인 것을 알고 친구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진짜 이 문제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인 게 내 마음속에 진짜 각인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가 시작되는 그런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2번에 열기적으로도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열기, 근데 맨 마지막 그 피 바른 날은 빠져나왔으니까 사실 9가지 기적으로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우리가 젊으니까 그 패기로 내가 공부 좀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고 내가 좀 더 노력하면 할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아무리 돈을 잘 벌고 아무리 성공한다고 해서 우리의 원죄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어요. 우리 항상 그러잖아. 5분 구원의 길 할 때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한 존재입니다. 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아무리 행복하려고 발버둥을 쳐도 복음 아니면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번 주에 제가 아빠랑 싸웠어요. 아빠가 다짜고짜 전화를 해가지고 계속 막 뭐 결혼하지 마라 그러고 애기 낳지 마라 그러면서 막 그냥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아빠 도대체 왜 그러는데 왜 갑자기 전화해서 이렇게 사람 기분을 나쁘게 만들어? 막 이렇게 했는데 아빠가 애기 많이 낳으면 돈 들잖아. 뭐 하면 돈 들잖아. 계속 돈, 돈, 돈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교회 다녀도 똑같지 않냐면서 돈은 내는데 바뀌는 게 없잖아 사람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는 그러면 돈 때문에 교회 다니지 말라는 거냐고 막 그러니까 맞대요. 돈 때문이래. 그래 아빠 머릿속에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 아빠 항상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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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생각에도 어렸을 때부터 돈이 행복의 기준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사실 돈 많은데 정신 문제 왔어. 그러면 행복할까요? 돈 많은데 건강 다 잃었어. 행복할까요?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좀 잘못 생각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행복이 내가 막 기분이 좋고 짜릿하고 막 매일매일 새롭고 이게 행복이 아니잖아요. 사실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을 때 진짜 참 평안을 누리는 거, 그게 진짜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빠의 기준은 돈인 거지 지금. 그래서 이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결국에는 돈이 많이 있어도 그리고 우리가 뭐 성공을 해도 행복할 수 없어요. 결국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진짜 그 복음으로만 행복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9가지 기적으로도 안 됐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지 않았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피 바르는 날 빠져나온다고 했는데 그런 기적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9가지 기적으로도 안 됐는데 결국에는 피 바르는 날 빠져나오는 걸 하나님이 보여주시려고 그 앞에 9가지 기적도 일으키셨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유월절에 해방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앞에랑 이어서 9가지로도 해방이 안 됐는데 결국에는 피 바르는 날 빠져나왔다고 했죠. 사탄은 끝까지 우리를 무너지게 만들어 9가지 재앙으로도 안 되는 걸 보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뭐 하나님이 이 기적도 일으키고 이 기적도 일으켰는데도 결국에는 안 되네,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사탄은 끝까지 우리를 불신앙하게 만들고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만드는데 결국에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피언약으로 우리가 해방됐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괴롭히는 그 사탄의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죠. 그래가지고 결국 사탄은 우리를 방해할 수도 없고 힘을 쓸 수도 없어요. 근데 우리를 계속 속이게 만드는 거야. 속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속지 않고 아, 하나님이 다 끝내셨는데 뭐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언약이 아브라함, 야곱, 요셉부터 쭉쭉쭉 내려와서 결국에 요게벳 그리고 모세한테 전달됐었죠. 그래서 모세가 또 백성들한테 피언약을 전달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백성들이 피언약을 잡고 좌우 문설주랑 인방에 피를 발랐죠. 그 피가 그냥 단순히 양의 피 발랐으면 해방됐어요, 이게 아니라 그 피가 결국에는 뭘 의미하냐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잖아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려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셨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거야, 양의 피가. 그래서 아, 진짜 예수 그리스도 붙잡았을 때 우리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키시는구나. 그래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다시 인도하시는구나. 요거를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삶에서 느꼈으면 좋겠어요.
아멘.
그래서 결론적으로 피 언약을, 우리도 피 언약을 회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피 언약을 회복해야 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해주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왕으로 오셔서 사단을 결박하시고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참 선지자로 오셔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죠. 진짜 그 예수 그리스도 붙잡으면 다 끝나는 건데 그 예수 그리스도 붙잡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선생님도 너무 어려웠어. 중고등부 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알겠고 내 구원자인 거 알겠는데 나는 안 믿어지는 거야. 근데 이거는 진짜 내가 믿어야지 믿어야지 발버둥을 아무리 쳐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냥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면 그때 끝인데 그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지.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인 걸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내게 주세요. 그 기도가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면 우리는 누가 말 안 해도 야, 너 세계복음화해, 너 차세대 선교사로 하나님 부르셨대 말 안 해도 우리 렘넌트들이 아, 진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를 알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부터 진짜 예수 그리스도 깨닫게 해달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